장점이 뭐냐? 해군이 장점이 뭐냐면,
아니 요리하자고 이제.
에, 양옆에 꿀쟁이 새끼들.
해군 장점이,
아니 언제까지 군대 얘기할 거야? 요리하자고.
야, 해군이 장 그래.
배고파요 형.
아, 요리 요리하죠 요리하죠.
형 고순조라도 주세요. 저 지금.
고순조 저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일단 아까도 말했듯이 급식이 좀 많이 개편이 됐어요.
아니
그래가지고 썰로만 들었던 뭐 고순조, 똥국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군대 갔다 왔잖아요. 그래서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요.
너, 너,
열받네. 뭐 군, 군인이 군대에서 체험 안 하고 나와서 체험하겠다.
너, 너 내가 경험해본 최고의 군대 요리를 내가 몇 개 보여줄게.
예. 오케이 오케이.
오늘 국은 미역국이야. 군대식 미역국.
군대식 미역국.
자, 이렇게 넣어.
어.
자, 일단 이렇게 물을 끓여. 내가 왜 불을 붙였게?
예. 왜?
이대로 끓이는 거야.
아 그냥?
원래 불리고 물 한번 버리고 해야 되잖아.
예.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끓여?
그치.
그리고 군대는 또 야채류가 하나씩 나와야 돼.
예. 아 맞아 맞아.
나 육군에 있을 때 진짜 최악의 야채류 음식 중 하나가 뭐냐면 삼색 초무침이라고 있었어.
뭔데? 삼색초 무침?
무, 당근, 오이를 채쳐서 그거를 식초, 설탕에 묻혀갖고 하는 이제 초무침이 있었는데, 이때 군대 요리의 특징, 최대한 손이 많이 가면 안 된다.
어. 예. 아. 예. 큼직큼.
그치 그치.
아, 그냥 큼직큼직하게.
어,
귀찮게 만들.
그렇지, 귀찮으면 안 돼.
그치.
그러니까
아, 그냥 그냥 대충.
최대한 빨리.
아, 그래도 맛있게 안 하면 민원 안 들어와요?
이 메뉴는 맛있게 하든 안 하든 민원이 안 들어와 항상.
예.
아 그치.
<laughs>
얘, 얘 진짜 얘 무슨 이세계물 살다 온 느낌인데? 원래는 다시다 넣어야 되는데 너 그거 알아?
잘 안 먹죠, 잘. 예.
미역국에 멸치 다시다 넣잖아?
예.
되거든.
예.
우리가 소고기 다시다 없어 가끔 멸치 다시다 넣거든?
예.
그 맛이 조져.
아, 멸치젓에 넣으면 비리겠다.
어, 역해. 그래서 내가 이거 원래 이거 넣으면 안 되거든?
할 것 같긴 해. 예.
근데 그 근데 이거 생각 맛있어.
참치 얘기네. 아, 그래요?
이거 넣으면 좀 치트키가 되긴 해.
그래도 생존할 정도로 만들어주는. 전 진짜 난 기억하잖아. 너는 못 먹어봤지?
어.
나는 기억해. 명태 순살 조림, 명태 순살 튀김, 고순튀김.
무슨 맛이야?
진짜 막 먹기 힘들어.
어.
힘들다니까?
역겨워?
역겨워.
아, 그래도 다진 마늘 넣네요?
군대에서 잘 안 떨어지는 게 다진 마늘이야.
예. 아, 그래요?
아 그리고 생긴 게 기괴해. 약간 진짜 갸라도스야.
어.
야 심해어 잡아서 올린 느낌?
아, 진짜? 냄새가 뇌에 꽂힌다고요? 아, 진짜요?
자, 이제 국은 국은 이제 거의 다 끓였거든?
예. 예? 다 된 거예요? 아니, 미역밖에 안 넣었잖아요. 다진 마늘이랑.
너 군대 요리를 아까 내가 계속 뭐라고 얘기했어?
아, 쉽고 간단하게?
어, 쉽고 간단하게.
아니, 너무 쉽잖아, 이거는.
아니 진짜 저렇게 만들어.
그치요?
어, 어, 이게 끝이야. 스무 살에서 이십이 세 청년들이 여기서 뭘 그렇게 하겠냐.
예. 아니, 그래도 고기도 좀 넣고 <laughs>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고기는 항상 메인에 들어가는 거야.
예. 아니, 미역국에 고기 안 넣어요?
안 넣어?
참치도 안 넣어요?
안 넣어.
지금 재료도 화려한 걸. 아, 구라치지 마. 미역이랑 다진 마늘밖에 안 들어갔는데 뭘 화려해요.
야, 박준석, 먹어봐.
예?
지금 먹어봐.
이거요?
먹어봐.
다 된 거예요?
먹어봐.
근데 내가 말해볼게. 이거 이거 써도 돼요?
어.
아, 씨, 뭐야 이게. 아, 구라치지 마. 이게 바닷물이잖아 그냥.
어? 근데 그때 그 맛이에요.
아, 진짜. 아, 구라치지 마.
아니 이런 아, 이럴 수가.
<laughs> 아니, 구라지 마.
잊고 있던 십 년 전의 기억이 돌아왔어.
아, 진짜라고?
완벽하지 않아?
어, 완벽하다.
니 바다에서 수영한 적 있어요?
아니야, 이거 맞다니까. 이거 맛있는 편이야.
아니, 바다에서 수영하면은 가끔 그 물 들어오잖아, 입에.
어, 이거 되게 맛있는 편인데?
딱 그 맛 나요.
야, 나 지금 또 먹잖아. 맛있다니까? 그때 그 맛이에요, 님들.
오.
진짜로. 아, 잊고 있었던 그 맛 잊혀지지가 않는다.
아니, 이걸 밥이랑 먹는다고?
음.
미역 물도 안 벌어서 개비린데 참치액까지 넣어도 더 비려. <laughs>
제가 왜 여러분 왜 이 칼로 써는 줄 알아요?
아,
원래 군대 가면요 칼질이 너프당해요.
칼이 구려서?
칼이 졸라 안 들어. 그래서 칼질 일부러 내가 너프한 거야.
자, 미역도 같이 먹어봐야겠다.
여러분 육군에서도 네, 채칼이 제일 제가 채칼이 없어요.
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?
와, 근데 진짜.
그렇지. 이거에 쏘야면 이제 이제 그 개 에이스 반찬인 거야.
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똑같아.
어?
아니, 나 진짜 좋아한다니까, 나는?
내가 군대에서 먹었던 미역국 이러지 않았는데?
이제 소금 넣고 식초를 넣어.
예.
준서가 나 무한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, 십 년.
난 좋아했으니까.
와, 씨, 와, 이 냄새.
음!
<laughs>
오! 맞아! 와, 형 고증 진짜 잘한다.
고추 뜻이.
아, 근데 이거 진짜 맞아. 일사공 번들 그 맛 그대로.
보통 여기에 이런 거에 크림이 넣어주거든요?
크림이 어딨어?
아니, 진짜 그냥 이렇게 된다고?
음. 아니 나 솔직히 나 이 미역국 끓이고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?
어. 뭐야?
아씨, 생각보다 맛있게 되는데?
어!
<laughs> 아, 진짜?
이 정도 맛있어.
어. 아. 다음 메뉴는 이제 두부조림.
아, 좀 기다려야 돼요?
저희 때 군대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재료 중 하나가 두부거든요.
예.
여러분 참고로 우리가 보통 두부조림을 어떻게 한번 뭐 부치고 하지.
예.
군대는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.
맞아. 그랬던 것 같아.
어, 두부 군대는 군대는 그런 게 없는 대신
어.
예.
양파를 양파도 씨, 존나 또 얇게 썬 게 없어. 항상 야채 손질을 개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양파를 존나 두껍게 썰어.
예.
항상 이 두께로 이런 식으로 썰어.
예.
고증이 잘 돼 있다.
어, 의외로 두부 인심은 좋습니다 우리가.
예. 단백질 많이 주잖아.
어, 단백질은 꽤 많이 주기 때문에.
두부는 거의 두 개만 나와요.
에이. 군대에서 맛을 내는 항상 주 포인트는 이제 마늘, 넉넉한 마늘.
예.
자, 이제 간장은 이제 진간장, 양조간장이든 진간장이든 좀 넉넉히 더.
예.
설탕을?
예.
설탕 맞지?
소금을 넣어도 고증이야.
의외로 군대 음식들이 꽤 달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맞아, 맞아.
여러분 다시다 대신 요게 좀 들어가요.
그 모닝빵에 사라다 가끔 나왔어.
와, 진짜 말도 안 돼.
감자사.
군대에서 감칠맛은 오로지 참기름.
그리고 그 아,
진짜 말도 안 된다, 근데.
자, 참기름
토스트 기가 있었어, 우리.
야, 완벽해.
이게 뭔데 이게? 형 요리 안 해요?
하고 있잖아.
<laughs> 아니, 이거 이렇게 두면 돼요?
어, 나머지 불이 알아서 해줄 거야.
뚜껑 이렇게 닫아놓으면 끝이야. <laughs>
<laughs> 밥 개도래지. <laughs>
근데 더 충격적인 뭔지 알아?
뭔데?
아까 그 이 양념으로, 이 양념 고춧가루 좀 더 많이 들어가면 명순조가 돼.
예. 아, 아니 근데 이 정도면 A, A급이라고요?
나 거의 식당 이모급이야.
두부조림 나면 그날 짬타이가 위고비 받는 날이래. <laughs>
명순조 가겠습니다. 명순조.
예.
와, 기대 중.
아까 여기는 뭘 깔았어? 양파를 깔았지.
양파.
이제 물을 깔아야 돼.
이 정도 취사병이 맛있게 했을 것 같아. 너가 최악을 못 봐서 그래.
나 정도면 에이스지 지금.
그래.
여기서 더 못할 수가 있어요?
너가 지금 요리사 잘못 구했어. 이 형은 지금 상비야. 바다의 해적이라고.
<laughs> 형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지금.
지금 졸라 열심히 하고 있잖아. 뭔 소리야 지금.
아니 뭐야?
너 그거 알아? 너 이거 이거 끓여서 지금 이렇게 냅두잖아?
예.
이러고 고증이 안 맞아. 이거 점점 숙성돼서 맛있어진다고.
<laughs> 아니 씨. 아, 후추가 별로 없어서.
비린내나 이런 걸 다 막아주기 때문에 군대는 기가 막혔어.
예.
메인에만 쓸 수 있는 거 또 하나.
예.
물엿.
아.
맛있겠다.
오.
요리의 광택과 단맛을 살려주지.
인정?
그러네 나.
그 음식들이 다 재료야, 재료. 아, 근데 아, 뭔 느낌인지 알 것 같다. 그 고순조의 느낌이 살아있다, 약간.
음.
야 근데 이거 맛있겠다 두부조림.
맛있다니까?
맛있겠다.
맛있다, 맛있다니까?
어, 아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요 두부조림? 양파 위에 올려놨더니 안 탔네요 두부가.
안 타지.
와, 근데 맛있겠다. 형 가짜네요. 너무 맛있겠는데?
노력했어.
<laughs> 맛없게 하기가 힘든 거니까. 아, 반대로.
어.
<laughs> 와, 씨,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? 이건 거짓말이야. <laughs>
자, 이제 요것도, 이것도 순서가 있어.
물을 먼저 깔고.
물을 먼저 깔고, 그 다음에 생선 올리고.
어. 예. 와, 이거 뭐야 진짜 이, 야, 이 뭐야 이거? 형, 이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이거 지금? 얼굴이, 아니 근데 진짜 얼굴이 마인크래프트예요.
그러게.
존나 각져있어요 지금. 원래 조리는 어떻게 해요? 어.
지금 물에 한번 씻고 저거 저거.
아, 그, 아니 해동 안 시켜요?
야, 불로 소독하잖아.
예. 아니 씨발.
야, 근데 진짜 고순조, 명순조는 다 이런 식이었어.
어. 명태 너 멀쩡하게 생겼다고. 아니 지금 마인크래프트라니까 님들? 이 개상급이라고요?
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. 여러분 그 군대 생선은 절대 안쪽 내장에 이 검은 막을 제거를 안 합니다.
왜, 왜요?
귀찮기 때문이지.
아, 손재 같은 거 없다니까?
아니 씨.
손질, 손질이 어딨어, 씨. 야, 그래도 야, 너 감사하게도 내가 내장은 빼주고 있잖아.
근데 놀랍다. 솔직히 이 정도면 잘해준다고 생각해서 놀라워, 나는.
아 진짜? <laughs> 지느러미 치는 것도 S급 손질이라고요? 칠사병 전날 생일이래 씨.
자, 이제 이렇게 놨잖아. 그 다음에 아, 양파를 올려.
어.
양념 만드는 거 뿌려.
아니 끝이에요 이게?
이제 나머지도 우리 알아서 드시고. <laughs>
아니 씨. 아니 끝이라고 이거? 아니 뭐 국방티비에서 취재가 나와요.
맛있겠다.
아, 이거 진짜 존나 오랜만에 먹어.
음, 진짜 완벽해.
아 못 만나길래? 이렇게 찍어 먹어?
음.
저 지금 진짜 아침 식사 온 기분입니다.
또, 또 군대 특징, 깨를 아끼잖아요.
음. 와, 잘해준다.
온갖 곳에 깨를 뿌리지. 두부조림, 삼색 김치.
와, 맛있겠다. 이거 한번 먹어봐.
아니 씨발 이 뭐야 이거. 이거 진짜 갸라도스잖아 이거.
뭐. 아, 넌 진짜 맛없어 보여 이게? 난 그래도 나쁘지 않아. 왜냐면 온도가 있잖아. <laughs>
사실 이거 온도 한 절반쯤 떨어뜨려 놓고 먹는 게
그치, 그치. 나는 이게 뜨겁다는 것 자체가 감사해요. 오, 갸라도스다. 오, 간만에 보는 갸라도스.
아니 씨발. 아 진짜 갸라도스잖아 이거. 어, 근데 맛있겠는데요?
완벽해.
이거야.
아니, 아니.
님들 맛없어요. 그거예요, 그거.
아 당연히 맛없어야 되는 거야?
이거라고.
아니 간부 간부밥상이라고요?
간부식당이야 거의. 김이 나잖아. 그래, 김이 나오니까 가짜야 이건.
사단장 오냐고요?
음.
아 구라치지 마요.
밥 모자라면 얘기하고 밥은 넉넉해.
잘 먹겠습니다 해야지.
잘 먹겠습니다.
어?
맛있게 드십시오.
그래.
식사 맛있게 해줘.
식마쇼. 아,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? 이거 잘못됐는데?
아니야, 우리 우리 맛은 딱 이 정도 맞아.
진짜?
응.
아 형 개싱거워요.
응? 네가 소스랑 같이 안 먹어서 그래. 소스랑 같이 먹어봐.
어! 야! 야! 됐어. 이, 이, 이건 진짜다.
숙성 됐지? 어,
이건 완벽하다. 이제 식어가지고.
와 개비려 진짜.
아, 그때 그 맛.
와 진짜 개비려.
<laughs>
하나 충격적인 거 보여드릴까요? 생선살을요. 생선살이
아 이거 왜 안 부서져요?
아, 빨리 고순조, 아, 명순조 좀 먹어보자. 자, 제가 먹겠습니다.
아 근데 그냥
야, 이 정도 진짜 맛있는 거야. 아니, 맛있는 거라니까? 나 잘 먹잖아.
아니 밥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네.
준서가 나 억텐인 거 같지? 나 진짜 맛있는 거야.
아 진짜 이거 진짜 못 먹겠어.
왜 다르지 나랑? 반응이?
먹으라고 먹는 거 맞아요 이거?
음, 이 오장육부가 뒤틀리는 이 맛
와 삼백종첩은 진짜 못 먹겠네 이걸.
너무 맛있다.
어?
아니
와, 뭐 맞다. 이거다.
생선 맛 존나 조금 비린 비린 무.
맞아요, 맞아.
아니 근데 형 진짜 열받는 게 뭔 줄 알아요?
뭐?
살이 존나 많은 것 같았거든요? 어. 살이 없어요. <laughs> 아니 이게 다 뼈예요. <laughs> 그냥 뼈인데요? 아씨. 아니, 아 이거 먹을 수가 없잖아 이거.
뭐야? 야, 미안한데 내가 밥 먹는 거 보여줄게. 비켜봐. 밥을 젓가락을 언제 먹고 있어? 그냥 숟가락을 퍼갖고 이렇게 먹지.
맞긴 하지. <laughs> 예, 더 주세요, 저.
어, 밥 먹어.
저 아직 저 두부를 먹어야 돼요.
응, 그럴까.
아무튼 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.
잘 먹었다.
군인 여러분들도 용사의 추억이 떠오르셨나요? <laughs> 그러면 뭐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.
오케이. 오케이, 다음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